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수요 예배 2021년도 12월 22일 수요 예배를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예배가 두 번 드리고 있어요. 아까 2시에 하고 그게 또 설교 내용이 좀 미흡한 것 같아서 다시 예배를 다시 재녹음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잠깐 기도하고 그리고 찬송가 하나 부르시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첫 번째 예배도 아니고 두 번째 예배입니다. 세상에서는 두 번 정도 반복하면 힘이 빠지지만 저희들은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더욱 충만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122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 욥기서입니다. 욥기서 38장, 욥기서 38장 22절에서 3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서 38장 22절에서 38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갯길을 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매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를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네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네게 덮이게 하겠느냐. 네가 번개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개가 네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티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아멘. 시간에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제가 임의로 조금 변동을 바꿔봤습니다. 좀 바꿔봤습니다. 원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간이 알 수 없는 기후와 천체 현상인데요. 이거를 제가 내가 하늘의 법칙을 아느냐라는 제목으로 바꿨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들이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은 크게 두 단락으로 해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는 22절에서 30절 그리고 31절에서 38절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두 단락으로 나눠서 말씀을 접근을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로 22절에서 30절 말씀은 기후의 주재자, 기후의 통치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날씨, 그 기후의 주재자가 누구냐. 다양한 기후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말하는 거고, 31절에 38절 말씀은 하늘의 주재가 누구냐, 하늘의 주권을 누가 갖고 있느냐, 통치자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늘의 통치자, 하늘의 주재자가 누구인가? 천체와 비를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 이게 두 번째 녹화하기 전에 제 아내하고 잠시 큐티를 하였는데요. 제가 한 게 아니고 일방적으로 들었습니다. 일방적으로 들었는데 듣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이 생각이 났어요. 이원복 교수의 먼 나라 이웃 나라라는 책을 보면 특히 우리나라 편과 일본 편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요. 중국 사람이 중시하는 것, 한국 사람이 중시하는 것, 그리고 일본 사람이 중시하는 것을 대조를 해서 이렇게 글로 써놨는데 그게 굉장히 재밌었어요. 그걸 보는 순간 그냥 몇 시간 만에 다 읽어버렸어요.
근데 특히 제 눈에 들어왔던 것은 이제 이 삼국을 대조한 건데, 중국은 하나 일, 그래서 중국은 하나의 목숨을 거는 거고 한국은 오리지널의 목숨을 겁니다. 정통성, 이 정통성의 목숨을 거는 거고, 그럼 일본은 뭐에 목숨을 거는가? 일본은 와, 그러니까 조화를 위해서 목숨을 건다라고, 그 책은 목숨을 건다, 이건 제 표현이지만 어쨌든 그 내용을 아주 재미있게 설명해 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중국은 특히나 지금 이제 중국하고 대만, 타이완 문제가 있는데, 이렇게 중국은 대륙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 통일이 되는 게 이렇게 참 힘들었던 거예요. 통일이 되는 게 힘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전쟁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쟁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보다 하나됨을 더 힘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은 가장 중요시하게 여기는 것은 또 돈이라고 말할 수 있죠. 어쨌든 중국이란 넓은 나라와 또 대륙이라는 특징 때문에 이러한 중국인들의 깊은 사상 가운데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일본인을 얘기할 수 있는데, 일본은 섬나라고 또 지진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라는 나라는 쇼군 시대라고 하죠. 천황 말고 그 다음에 쇼군이라고 해서 막부 시대라고 하죠. 그래서 군사 정권, 무사 정권이 들어서서 대다수가 농민들이었는데, 농민들은 그렇게 전쟁의 피해를 보지는 않았지만 이제 무사들, 특히 그 장군들은 전쟁에서 내전을 통해서 서로 죽고 죽이고 하는 그 시대를 살다 보니까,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예를 중시하고 또 체면치레를 중시하고 그러면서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에 많이 뿌리 깊은 사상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정통성에 목숨을 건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조라는 말이 우리나라처럼 많은 나라가 없대요. 그리고 뿌리, 이런 걸 많이 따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무엇보다도 이 originality, 이런 부분에 대해서 힘을 쓰고, 또 참고로 제 아내로부터 들은 얘기로는 우리나라는 지금 요즘에 와서 K Korean, K 방역, K 그 음악, K-팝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최근에 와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 배경으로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를 받았지만 세계적으로 보면은 거의 서양으로부터의 지배를 많이 받았는데 우리나라만 서양의 지배를 받은 것이 아니라 일본의 지배를 받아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뭘 추구한다고요? 오리지널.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서구 열방에 대해서 일본을 통해서 봤을 때 아, 우리나라보다 앞선 나라구나. 그래서 그런 문물들을 받아들였을 때에 우리 것으로 변화시켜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정통성, 원조의 격을 더 깊이 있게 연구하고 받아들여서 그래서 그걸 통해서 저희 나름대로 변화시켜서 성화시킨 거죠. 승화시켜가지고 그래서 나온 것이 이제 K-팝, K 문화라고 합니다. K 드라마라고 하죠. 그랬을 때에 이 K 드라마, K-팝 이런 것들이 사실상 K-컬처 이런 것들이 서구하고 소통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일본은 자기 것으로 변화시켜서 변형을 시켜서 받아들이고 나서 그러다 보니까는 외국과의 소통이 안 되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냐고요? 이유가 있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중국은 중국대로, 일본은 일본대로, 한국은 한국대로 그런 지형이라든지 그런 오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섭리 가운데 이끌어 가셨는지를 저희는 역사적으로도 잘 배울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네가 욥이 기후의 주재자라는 것을 과연 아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후를 통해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을 욥에게 알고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늘의 주재자가 누구냐, 하늘의 통치자가 누구냐라고 욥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두 가지를 말씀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하나는 욥이 이 기후의 통치자가 하나님이신 것을 모른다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았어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사람의 영향력이 하나님에게까지 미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 인간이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의 능력이 아무리 출중하다 하더라도 우리의 영향력이 하나님께 영향을 미칠 수가 없죠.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것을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어느 집사님으로부터 잠시 식사를 하는 가운데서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집사님하고 식사를 하는데 집사님이 제게 두 가지를 물어봤어요. 하나는 교회를 이적을 하는데요. 교회를 한 곳에서 섬겼다가 다른 곳, 사정이 생겨서 다른 곳으로 옮기는 그 문제하고, 또 다른 하나는 목회자가 어떤 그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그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성도님들이 충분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두 가지를 제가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러한 질문 가운데서 첫 번째로 그 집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본인이 섬기고 있는 교회가 17년이나 되었는데 17년 동안 섬기다가 장로님하고 집사님들하고 6가정이 그 교회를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 새로 이적한 교회에서 열심히 조용히 잘 다니려고 하였는데, 이 새로 이적한 교회에서 그 이전에 계시던 목사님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 성도님들이 저희 교회에 왔습니다 라고 했을 때에 그 얘기를 우회적으로 해서 듣게 되었을 때에 이 집사님이 굉장히 속이 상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인즉슨 조용히 교회를 다니려고 하였는데 자신들의 이적된 것과 자신들이 섬기게 된 상황들을 다 설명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오늘 말씀을 통해 그랬을 때에 이 집사님이 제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과연 그 목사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잘 된 거냐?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예전에 교회사적으로 봤을 때에 성도가 다른 교회로 갔을 적에는 교회를 옮기는 관련된 교적 서류들을 다 제출해야 되는 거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그런 말씀을 드렸을 때에 그 집사님께서 이해하시는 걸 보게 되었어요. 그만큼 그 목사님께서 이전 교회 목사님에게 전화를 하고 양해를 구하고 또 성도님들의 여러 가지 궁금한 상식적인 것들을 질문하였을 때에 그것은 그 목사님께서 지혜스럽게 잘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그 집사님에게 설명하였을 때에 그 집사님께서 충분히 수긍하시고 이해하시고 납득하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뭔가 행동을 할 때에 우리는 잘 몰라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전적으로 개입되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현재 새로 성도님들 오셨을 때 그 성도님들을 잘 맞이하기 위해서 그 목사님께서는 이전의 교회 목사님에게 설명을 드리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섭리가 정말 기가 막히게 드러난다는 것을 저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또 다른 질문 하나는 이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이 협회가 있는데 그 협회를 통해서 세미나도 하고 강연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한다는 것을 질문 받았어요.
제가 그 질문을 받았을 때에 저는 무슨 뜻인지 잘 몰랐어요. 잘 몰랐는데 한참을 듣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것은 강단교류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제게 과연 그것이 맞는 거냐 틀린 거냐라고 제게 질문하였을 때에 제가 그 집사님에게 맞고 틀리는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섬기기 위해서 또 목사님께서 목회자가 성도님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강단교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쌀밥만 먹을 수 없듯이 우리가 때때로 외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그 집사님에게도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잘 전하시지만 또 다른 새로운 외식을 통해서 성도님들을 섬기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라는 제가 설명을 드리게 되었을 때에 그 집사님께서 고개를 끄덕거리시면서 이해하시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섭리는 어느 한 분에게만 섭리가 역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목사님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피조물로 만든 우리 인생들은 그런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저희들은 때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때로는 납득이 안 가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특히나 목회자와 성도님들 간에 그런 간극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간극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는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는 이해 안 되고 납득이 안 돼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하는 것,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후의 통치자가 누구냐는 것이죠. 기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그 하나님의 통치에 대해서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늘의 통치자가 누구냐는 것이죠. 하늘의 통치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우리 인간은 우리가 어떠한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영향을 끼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우리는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통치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때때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또 하나님께 저희들의 간절히 간구하고 간청하는 기도 제목들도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뜻대로 우리의 상황과 환경으로 다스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 가운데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귀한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지게 하시고 특별히 현대적인 일상의 삶의 언어로서 저희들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저희들이 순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저희들이 두 번째 다시 녹화하는데요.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 하고 전화도 오고 막 그랬습니다. 집중을 막 하고 있는데 다소 좀 거슬리긴 하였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다시 녹화하고 또 이 영상을 방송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 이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들이 이 수요 예배도 자꾸 자꾸 업그레이드가 되고 또 함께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수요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새로 번역된 게 아니죠. 이전의 걸로 바꾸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